여러분 안녕하세요. 외항사 승무원 준비생들을 위한 김은희TV 채널. 오늘도 채용 소식, 에미레이트 항공 서울 채용이 시작되었어요. 카타르 항공 서울 채용도 시작이 되었어요. 여러분 <laughs> 놀랍죠? 카타르 항공 올해 5번째인가 6번째 채용 공고가 뜬 것 같아요. 서울 채용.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미레이트는 진짜 오랜만에 자, 서울 채용이 떠서 지금 아주 핫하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틀쯤 전에 에미레이트 채용은 개시가 되었는데 제가 너무 바빠서 오늘에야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지금도 늦진 않았죠. 자, 여러분, 근데 카타르는 12월 13일인가를 마감 일자로 지정을 해놓은 걸로 되어 있는데, 네, 제 기억이 맞을 거예요. 자, 근데 에미레이트 항공 같은 경우는 지원 마감 일자가 없어요. 이런 경우는 뭐다? 웬만큼 차면 자기들이 마음에 드는 숫자를 채웠다 하면 그냥 바로 닫아버립니다, 여러분, 채용창을. 그래서 정말 아무도 몰라요. 자, 게다가 거기 자꾸 여러분이 저한테 물어보시던데 TBC라고 공지가 돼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날짜와 장소를, 면접 보는 날짜와 장소를 TBC. 여러분, 그거 뭐겠어요? To be confirmed의 약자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뭐 예를 들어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한 100명이 찼다. 자, 그러면 바로 닫고 이제 그때부터 뭐 날짜, 장소 정하는 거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미 날짜와 장소 저는 사실 대충 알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좀, 네, 이제 제가 공개해드릴 순 없지만 알고는 있는데, 자, 아무튼 간에 여러분, 에미레이트 항공, 저는 이제 에미레이트 항공 출신이고, 여러분, 뭐 영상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미레이트 항공이 요즘에 그 좋은 뉴스가 하나 있죠. 우리 대한민국의 그 일주일당 그 이제 에미레이트가 베이스를 두고 있는 두바이에서 이제 그 나라 자체가 United Arab Emirates라고 UAE라고 부르죠. 여러분, 거기 UAE에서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일주일간 정해진 여러분 슬롯이 있어요. 몇 번 취항이 가능하다. 왜냐면 대한항공도 두바이 가는 직항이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지금 UAE의 항공사 중에는 에티하드 항공하고 그다음에 그 에미레이트 항공이 서울에 매일 데일리 취항 중이거든요. 이제 그걸 편수를 늘려준 거죠. 이게 한국과 UAE 정부 간의 협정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도 뽑기도 뽑는 거죠, 사실은. 근데 뭐 그것 꼭 그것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원래 에미레이트 항공은 지금 여러분 제가 현직 승무원들한테 들었는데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장사가 잘 된대요. 거의 모든 노선의 모든 캐빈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캐빈이란 first class, business class, economy class, 손님이 꽉 꽉 찬다는 거예요. 거의 전 세계 어디를 가는, 지금 100 몇십 개 노선을 취항 중이죠, 에미레이트 항공이. 그래서 뭐 승무원도 부족하고 비행은 너무 잘 되고 장사는, 그래서 여러분, 게다가 한국에 또 편수 제한도 더 늘려 받아서 더, 그래서 지금 뭐 떠도는 뉴스에는 부산 김해공항도 <laughs> 취항할 예정이다. 근데 아마 A380이 너무 커서 부산공항에 A380이 올 수 있으려나 그거는 약간 더 지켜봐야 할 문제인데, 뭐 아무튼 여러분 그런 다양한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우리는 채용이 나서 좋은 소식인 거죠, 여러분. 뭐 이렇든 저렇든 간에. 자, 똑같습니다, 여러분. 자격 요건은 에미레이트 항공도 고졸 이상, 160cm 신장 이상, 남녀 누구나. 자, 그 다음에 팔 길이, arm reach라고 그러죠. 212cm를 간신히 닿는 것보다는 약간 여유롭게 넘는 거를 면접관들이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별게 없어요, 여러분. 그거예요. 고졸 이상, 키 160 이상, arm reach, 팔 길이 212cm, 까치발 확 들어서 212cm. 나중에 이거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여러분 나중에 여기 한번 와서 제가 재드릴 수도 있는데 뭐 원하시면 여러분 신청하세요. arm reach 같은 건 여기 오면 다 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또 보면은 1년 그 경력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쓰긴 썼는데 사실 뭐 여러분 이거는 풀 서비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그 정규직 뽑는다고 해서 뭐 4대 보험 어쩌고 이제 꼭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아르바이트만 했어도 다 쳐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이 뭐 극장에서 6개월 아르바이트, 뭐 그리고 뭐 무슨 백화점에서 무슨 고객 응대하는 아르바이트 뭐 6개월, 6개월 이렇게 두 번 했다 그러면 12개월이잖아. 도합 다 돼요, 여러분. 4대 보험 그거 내라고 안 해요. 두바이 애들은 4대 보험 뭔지 몰라요, 여러분. 거기는 없어요, 그런 거. <laughs> 산유 국가잖아요. <laughs> 세금을 안 내더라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그래서 요번 에미레이트 그 정말 뜨거운 요즘에 우리 외항사 승무원 준비생들 사이에 뜨거운 감자죠. 에미레이트 항공이 드디어 서울 채용을 공식적으로 띄워서 오는데, 그래서 저희 우리 그 BCCA가 저희는 이제 그 외국항공사 승무원반 딱 한 개만을 운영하는 진짜 전문 외항사 승무원 학원이잖아요. 그리고 채용 대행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 학원 출신의, 저희 BCCA 승무원 학원 출신의 이 친구가 15년쯤 전에, 13년쯤 전에 여기 우리 BCCA 승무원학원 학생이었는데 에미레이트 항공을 입사해서 12년간 first class cabin 승무원까지 하다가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어서 저희가 이제 특별한 간담회를 좀 마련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 그러니까 11월 11일, 아, 죄송해요. 11월 9일 목요일 저녁 6시부터 6시 50분까지 이제 우리 에미레이트 <laughs> 12년 경력 승무원이 에미레이트 항공, 그다음에 에미레이트 두바이 생활, 승무원의 뭐 장점, 단점, 뭐 여러 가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 그리고 이제 어떤 승무원 합격자들이 좀 이미지가 에미레이트 항공이 잘 매칭이 되는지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궁금증도 풀어드리고, 제가 또 마지막 말미에 그럼 면접 절차 최신, 요즘에 코로나 이후로 많이 바뀌었잖아요. 최신 면접 절차랑 기출문제도 좀 이렇게 같이 공유하는 이제 그런 시간을 수업인 듯 수업 아닌 듯 수업 아닌 듯 수업인 듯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했어요. 그래서 우리 BCCA 정회원들은 무료이지만 우리 외부인들에게는 2만 원씩 <laughs> 뭐 소소하게 받고 있는데, 자, 여러분, 근데 저희가 오랜만에 에미레이트 항공 채용이기도 하고 저희도 이제 내년이면 20주년을 맞고 해서 소소한 이벤트들을 이제 앞으로 쭉 할 예정인데, 오늘 요번에는 우리 김은희TV 구독자 중에 3명을 선발을 해서, 신청을 하시면 선발을 해서 3명을 무료로 이 간담회에 초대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신청 방법이랑은 자세한 건 저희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달아둘게요. 자, 여러분, 오늘은 에미레이트 항공 진짜 간단한 채용 정보 공유했고, 카타르 항공도 여러분 채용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카타르 항공 소식은 아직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마감이 12월 13일이라 다음 주쯤에 영상 한번 찍어서 다시 공유를 할게요. 뭐 여러분도 찾아보시려면 인터넷상에 찾아보실 수 있겠지만 뭐 아무튼 간에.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에미레이트 항공 지원 파이팅!